지난 이천십일 년 문을 연 울산과학관의 전시체험관이 바뀌고 있습니다. 미래 꿈나무인 학생들이 찾는 시설인 만큼 사 차 산업혁명과 기후변화 등 시대 흐름에 맞게 변화하고 있습니다. 서윤덕 기자가 보도합니다.
울산과학관의 지구환경 빅데이터 코너입니다. 현재 전 세계의 해류와 기류, 미세먼지까지 지구 모양의 디스플레이를 통해 실시간으로 알 수 있습니다. 지구온난화의 주범 중 하나인 대기오염의 발생과 변화도 볼 수 있어 환경 보존에 대한 관심을 높입니다.
지구 환경을 위해서 제가 먼저 텀블러나 에코백 등을 들고 다녀야겠다고 생각을 하게 됐어요.
압착에너지로 전기를 만드는 것 같은 기초과학에 흥미를 유발하는 것은 물론 자신의 움직임을 인식해 작동하는 모션인식 기술, 삼 차원 영상인 홀로그램 등 사 차 산업혁명에 맞춘 첨단 과학기술까지 다양한 체험시설이 신설됐습니다. 이 밖에도 행성 중력체험과 자이로스코프, 디지털 곤충 채집과 놀라운 거울세상 등 올해만 십여 종의 체험시설이 새로 등장했습니다.
생긴 지가 이천십일 년에 생겨서 지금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. 그래서 기후위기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이들이 체험을 통해서 학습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많이 바꿨습니다.
일 층부터 오 층까지 백 가지가 넘는 전시체험시설이 있는 울산과학관. 연간 삼십만 명이 찾는 명소가 시대 흐름에 맞춰 변신하고 있습니다. ubc 뉴스 서윤덕입니다.